자, 이제 <laughs> 넥스트.
넥스트. 네.
우리가 이제 또 새로운 드라마를 한번 추천하고자 하는데요.
음. 네. 네. 러브 디자인이죠.
네, 바로 러브 디자인이라는 드라마입니다.
네.
저, 제가 요즘 아주 아주 아끼고 있는
네. 음. 네. 좋죠. 아, 네.
드라마고, 일단 제작은 벨커브, 네, 벨커브 스튜디오에서 했고, 첫 방영이 시월, 지난 시월 이일이었고, 이제 방송은 청쌈에서 하고 있어요.
음. 네, 스튜디오. 네. 네. 음. 음. 네.
목요일 열 시 반이었나?
모르겠어.
그랬던 것 같아.
음.
응, 그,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위티비로 볼 수 있죠.
그냥 위티비로 봐가지고. <laughs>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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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티비로 볼 수 있고, 한글 자막이 에이아이 번역이긴 하지만 뭐 그럭저럭 볼 수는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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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나쁘진 않아요.
어, 나쁘진 않아.
음, 음,
그리고 촬영은 이제 올해 사월에 시작해서 약 사 개월 동안 찍었다고 해요.
음, 음. 아, 일본 로케도 있고 이러니까.
어, 그래서 일본 기타 큐슈, 큐슈 로케 포함해서 한 사 개월 정도 찍었다고 하고, 어, 팔 부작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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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 부작이에요?
어, 위키피디아는 팔 부작이라고 나와 있어.
아, 십 부작이 아니고? 아, 진짜?
응. 그래서, 음, 음.
그럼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그러니까 나도 위키피디아 팔 부작이라고 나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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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등장인물은 이제 아옥밥이 나오고, 아옥밥이 이제 드라마상에서 서른 살, 서른 살이고 진타 건축의 씨이오이자 이제 건축가이고요.
아, 에, 음, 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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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디자인. 음, 음.
네. 린이 스물네 살.
아?
드라마에서 스물네 살이에요.
아, 그래.
어, 어.
그건 몰랐어. 나이는 몰랐어.
스물네 살이고, 이제 린 교수라는 별명을 가지고 굉장히 능력 있는, 굉장히 능력 있는 이제 디, 건축 디자이너예요.
응, 응. 아, 그치. 응, 응, 음, 응, 응.
그리고 마일드가 서른다섯 살. 드라마에서 서른다섯 살이고, 이제 아웃밥의 전 튜터.
네. 응. 아, 맞아요. 응, 응.
네, 그리고 아웃밥의 첫사랑. 이자 지금은 이 진타 건축의 라이벌 회사인 마인드 스페이스의 씨이오이고요.
네. 라이벌. 응. 베이스. 응. 네. 네.
이렇게 이 세 사람이 좀 주요하게 나오고 서브 커플도 있긴 있어요.
응, 응. 네네.
테트리스와 비라는 서브 커플도 등장을 합니다.
네. 네. 이.
그래서 뭐 간단해 일단 스포가 안 되는 선에서 기본 줄거리를 설명을 하자면 일 화에서 보면 이제 아웃밥 회사인 진타 건축이 약간 지금 위기 상황이야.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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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그쵸. 계속 일을 뺏기고 있죠.
어, 오빠 둘이서 하고 있는데 오빠들이 좀, <laughs> 좀 잘 못하고 있어.
응. 응, 응, 응.
그래서 일본에 있던, 일본에서 일하고 있던 아웃밥이 급히 호출이 됩니다.
응. 밥이? 네네.
우리 회사를 너가 좀 구해줘야겠다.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돌아왔고 지금 좀 빅 프로젝트를 앞두고 마인드 스페이스와 경쟁을 하게 되는 상황에서 좀 유능한 인재를 구하고자 하는데 그게 바로 이제 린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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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린. 네.
근데 린은 아무 회사에도 소속되고 싶고 싶어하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
음, 음, 음. 싶어하지 않고, 네. 네.
하지만,
마음에 드는 데가 없다. <laughs>
하지만 굉장히 능력 있는, 엄청난 능력 있는 친구지만 회사에는 나는 회사 안 다닐래!
네, 네. 음, 음, 네, 네.
뭐 이러면서 그냥 있는데 그 린의 친구가 테트리스죠.
음, 음,
다에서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린은 내가 좀 꼬셔보겠다.
음, 음. 아, 아, 아.
이렇게 하는데 잘 되지 않고 심지어 아웃밥이랑은 첫 만남이 굉장히 좀, 네, 안 좋아서 서로 거의 으르렁 으르렁 저 새끼 <laughs> 거의 어, 거의 혐관을 시작해요.
음, 음. 안 좋죠. 네. 네. 네네네. 네. 혐관으로 시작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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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서로 너무 싫어하고 난 절대 너네 회사에서 일 못해 막. 하지만 그래도 아웃밥이 이렇게 참으면서 아, 인내하면서 내가 그래 어쨌든 쟤를 데리고 와야 돼.
음. 그치. 음, 그치. 아, 전략가예요. 음,
그러다가 이 린의 마음이 변하는 순간이 있는데 그게 어쨌든 스포기 때문에 말씀은 드리지 않을게요.
아, 음. 아, 자, 음.
근데 어쨌든 그게 있고 그러면 어 근데 어쨌든 그게 있고 그래서 둘이 어쨌든 같이 일을 하게 됩니다.
아, 아, 근데 그게 너무 핵심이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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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그러면서 이 마일드 첫사랑, 근데 이 첫사랑이 또 문제가 있어요.
음, 음. 아,
아주 큰 상처를 안겨준 이 첫사랑이 있고 이렇게 첫사랑과 이 린과 아웃밥이 대결하게 되는.
네, 네, 네. 음, 음. 네, 아, 아, 아.
그래서 삼각관계도 있고 이렇게 라이벌 구도도 있고 굉장히 흥미진진해요.
음, 음, 음. 너무 재밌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근데 제가 나이가 없었어요, 제 머릿속에.
응, 응, 어,
그래서 린이 계속 마인드한테 막 아줌마 막 이러고 이모라 그러고 막 이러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나는 둘이 뭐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나 이랬는데 갑자기 모든 것이 확 이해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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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어, 어.
열한 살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거의 띠동갑인 거지.
오, 어, 음. 우리는 왜 추천하는가?
그래, 왜 추천하는가?
아, 장점이 많아요.
장점이 많죠.
어. 우리를 설레게 해. 이 드라마가.
맞아, 맞아.
그지? 어, 너무, 그러니까 왜 그동안 태국 지엘 드라마들이 사실 원작이 있었던 것도 있고 약간 너네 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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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러고 넘어가는 것들이 사실 많았어. 얘네가 이 캐릭터들이 가까워지는 과정들이 축약되고 얘는 어차피 사랑할 거니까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
응, 응,
약간 이런 게 많았는데 얘는 그 캐릭터들이 가까워지는 과정 이런 것들이나 그리고 캐릭터들이 자기가 설레는 감정을 너무 표현을 잘해.
응, 응. 연기를 잘해.
어, 연기를 잘해. 그러니까 나도 설레 그거 보면서.
어, 맞아.
그지? 이게 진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
나도 이 화쯤에서 그 린이 뭔가 알, 그 알게 되는 순간의 이후에 그 연기들이 너무 설레는 거야.
어, 어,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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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어. 그러니까. 아, 저는 앞에는 그냥 보다가 삼 화에서 그 이상한 숙소에서 막 첫사랑 얘기하고 린이 이렇게 뒤돌아서 막, 어, 심장을 부여잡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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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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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장, 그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그니까. 아, 근데 그거 보면서 너, 아, 어, 너무 귀엽고, 아, 얘 설레는구나.
너무 귀여워.
근데 나도 설렌다, 야. 어, 야. <laughs> 이런, 이런 느낌 있잖아.
어, 그러니까, 어, 야, 이렇게 되는 거지, 진짜.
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설레. 응.
어, 진짜 나도 그 장면 너무 좋았어.
아, 어, 맞아.
그 장면 보면서, "헉, 어머, 얘네 봐라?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것도 있어. 그, 그게, 그게 이 화인가? 그, 그러니까, 마일드하고, 마인드하고, 아욱밥이 그 바닷가에서 게껍질 해서 게껍질, 마인, <laughs> 마인드 언니가 게껍질을 입에 갖다 준 척 하다가 뽀뽀로 이어지는 거기서 이제 또 카오의 눈빛이 너무 설레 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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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또, 연기를 잘해.
그니까.
제인 카오가 다 연기를 너무 잘하고,
어. 그니까 지금 이 드라마가 지금 언니들의 여심을 뒤흔들고 있어요.
어, 뒤흔들고 있어요.
왜- 어. 사실 우리 알지 않습니까?
응, 응.
사실 태국 지엘의 최대 팬층은 삼십 대다.
아, 그쵸.
삼십 대, 사십 대. 어.
네, 맞아, 맞아.
네. 지금 언니들의 마음들을 뒤 후려치고 있어요, 그냥.
그냥 후려치고 있어. 지금 후려치고 있어, 아주 그냥.
네. 그냥 우리를 다시 과거로 끌어내리고 있어.
나 진짜, 나 진짜 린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어. 그니까.
너무 귀여워.
음. 그것도 아, 직진이 또 승부를 걸 때 걸어.
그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이 캐릭터 아홉밥이랑 린의 둘 다 각각 매력이 있지만 린, 린의 진짜 중요한 매력은 나는 얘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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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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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사실 마일드라는 첫사랑을 사실 첫사랑과 대결하기 쉽지 않거든요.
응. 아, 쉽지 않지. 너무 크지.
아, 너무 크거든.
처음은.
첫사랑과 대결하면서도 절대 굴하지 않아.
아, 그치. 응, 그치.
엄청 당당해. 어, 나 너랑 상대할 수 있어.
응, 응, 어,
이 마음이 난 너무 귀여운 거야. 그리고 너무 좋아, 그게.
어, 그니까.
절대 막 꿀, 꿀, 꿀리지 않고, 막 그 일본 갔을 때도 둘이 일본 가서 이제 막 그 마일드한테 영상 통화했을 때도 자기가 막 받아가지고 어 우리 우리 이러고 있는데 막 이러는 게 다 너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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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응, 응. 아, 그치. 그냥, 어, 어, 어. 어, 그 기계가, 야, 그니까.
어 기계가 진짜 아주 그냥 끝장나.
아, 그리고 나랑 사귈 거냐고 다이렉트로 물을 때도 그 아니, 첫사랑이 뒤에서 손을 잡고 있는데 거기서 선택하라고.
응응. 그러니까 잡고 있는데 바로 어 완전 진짜 기계가 아주 미쳤어, 미쳤어.
야, 야, 아, 야, 아, 감탄.
인정합니다.
진짜 거기서 박- 기립박수 칠 뻔했잖아.
아, 저런 연하 무조건이지.
와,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지.
지금 언니들이 지금 다 마음을 다 뺏겼어요.
어, 다 뺏겼어요.
네, 네.
지금 난리도 아니야. 아주 그냥 미쳤어, 미쳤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넘버원, 이 가장 큰 매력.
음, 진짜 가장 큰 매력.
응, 응. 또 추천하는 이유.
저는 그리고 이 <laughs> 러브 디자인의 큰 장점 중 하나가 문제적인 부모가 등장하지 않아.
응. 어, 응. 맞아.
너무 너무 편안해.
어, 가부장이 없어, 일단.
어, 너무 편하게 쓸데없는 무슨 중독인 엄마 없어.
아, 아, 맞아.
<laughs> 막 이상하게 괴롭히는 아빠 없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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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문제적인 발목 잡는 부모가 등장하지 않고 이들에게서는 그런 어떤 게 장벽인 게 아니라 그냥 이 어떤 라이벌 구도와 첫사랑과의 대결 이런 게 진짜 그냥 로맨스 영화의 어떤 정수 같은 느낌으로 자리하고 있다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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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아, 맞아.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되게 이 드라마가 전체적으로 톤이 잘 전도, 정돈돼 있어요.
음,
딱, 딱 로맨틱 코미디.
음, 음.
너무, 이게 각자 캐릭터가 상처가 있는데, 그렇다고 막 너무 깊게 파고들진 않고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귀엽게 보여주고, 그리고 음악이 좋아.
맞아. 음, 맞아.
음악이 좋아.
음악도 막 세게 뻥 나오지 않고 잔잔하게 깔아줘.
어, 맞아. 잔잔하게 딱 들어가고, 그리고 색감도 딱 그 톤에 맞아.
음,
그러니까 이 톤들이 이야기, 색감, 음악, 이게 톤이 딱 일관적이 되니까 보면서 편안하잖아요.
맞아. 보기 진짜 편안하다.
응, 맞아. 그리고 어, 장점이 많아.
어, 응.
왜냐면, 그리고 연상이 너무 연상의 정석이야.
아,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연상은 마인드.
마일드?
아, <laughs> 마인드가 너무, 어, 어,
아, 마, <laughs> 아니, 근데 마일드 솔직히 영상의 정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쓰레기 같은 짓을 했잖아.
어. 아, 근데 그게, 아, 그게 지금 내가 좀, 좀 답답한 건데, 그거를 제외하고, 너무, 어, 어, 아, 그 장난 아니야.
음, 그걸 제외하고 그 분위기는 죽이긴 하지. 분위기 자체는 진짜 죽이긴 해.
어, 그니까. 너무 일적으로도 멋있고, 그런데 이제 그게 사연이 이제 언제 나오냐고.
그러니까 사실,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걔 마일드가 자기 의지로 배신을 때린 건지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어, 그니까, 그니까, 어, 어, 어,
근데 그래, 그 멋있긴 해. 그런 가외 선생님? 나라도 첫사랑으로 빠지지.
그니까, 그니까,
그래, 물론 그런 쓰레기 같은 짓을 했지만 그래서 계속 잊지 못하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린이 나타난 거죠.
어, 어, 그치, 어, 그치, 그치.
근데 그렇게 막 자기한테 아무것도 설명 안 하는 사람이랑 자기한테 다이렉트로 직진하는 사람이랑 당연히 직진이지.
응,
<laughs> 어, 응,
맞아. 그리고 너무 안정적인 느낌이잖아.
응, 맞아, 맞아.
너의 네가 그린 그림 너무 좋다고 해주고 뭔가 이렇게 다시 자존감을 올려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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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기고 싶으면 말해. 내가 무조건 도와줄게.
어, 어. 너무 너무 좋아.
응, 그니까.
아욱밥도 그 캐릭터가 설득력이 있어.
어, 아, 다 지금 뭐 설, 이해 안 되는 캐릭터가 없어요, 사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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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이야기에 설득력이 있어.
응, 응. 맞아. 그러니까 너무 좋잖아. 나한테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건 일단 마인드가 왜 그 과거 내용이 안 나오는 거냐 하고 이제 저기 린이 처음에 왜 그렇게 일하는 것을 일을 왜 안 하고 싶어 하는지가 사실 설득이 안 됐어.
그러니까. 응, 응, 응. 아, 응, 응, 응.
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응,
그냥 젠지의 특성인 건지.
응, 응.
음.
그게 지금 나한테 물음표 두 개는 그렇게 딱 두 개.
어, 나한테 물음표 하나는 그,
어, 응,
진짜 아웃박과 린의 공통적인 또 묶어주는 인물 중에 일본의 그 건축가 아저씨가 있잖아.
응, 응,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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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나는 <laughs> 그렇게 유명한 사람인데 왜 아욱밥이 저 사람을 모르지?
아,
심지어 아욱밥은 일본에서 건축을 공부한 사람인데 그 아저씨가 누군지 모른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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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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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치.
린은 아는데? 그래서 나는 그게 살짝 나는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런 아주 작은 미스- 물음표가 있었지만 뭐 그건 큰, 어, 크지 않아, 크지 않아.
응. 물음표는 있지만, 음, 어, 다 크지 않아. 응, 응. 아, 그리고 일단 직업 진짜 건축가들 같잖아.
어,
진짜 디자이너들 같고, 건축회사 같고, 어, 어, 어.
맞아. 그거 워크샵에서 가- 회- 그 회사에 들어가서 실제로 봤대요. 이 디자이너들이랑 일하는 것도 보고,
아, 진짜. 어. 그러니까 그런 게 다 드러나잖아, 사실은.
응,
작품에 다 드러나고.
그쵸.
음.
이게 너무 어설프면 사실 또 몰입이 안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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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맞아.
근데, 어, 어, 어.
에이, 저거 가짜다. 저거 신용이다. 이렇게 되잖아.
근데 좀 그런 느낌도 덜 났다.
어. 응, 응, 응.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모로 돈 쓴 티가 나는 거야. 시간도 들이고, 음.
투자하자. 그래. 투자하면 더 많이 벌지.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데 다른 드마, 드라마들도 나는 신경 써야 된다고 봐.
응, 응. 아, 그럼 지금 이제, 이제 느끼고 있을 거야.
어, 이제 퀄리티가 올라갔어.
왜냐면 지금 너무,
쭉 올라갔어.
아니, 편차가 너무 심해.
클,
지금 드라마 많잖아요. 그럼 편차가 너무 심해.
그니까.
근데 그러면 당연히 더 잘 만든 걸 보지.
응.
지금 너무 이제 러브 디자인이랑 아, 클, 어, 클레어벨이 압도적이에요.
클러베리, 클레, 클레어베리랑 압도적이야, 맞아.
지금 클레어벨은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최고, 최고고, 어, 응.
맞아요. 그래서 다들 좀 긴장해야 된다.
그니까 지금 롤러코스터부터 지금 마음이 너무 좋아.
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어. 그래서 다른 게 더 이제 진짜 코웃음이 쳐지는 거예요, 이제는.
나도 그니까 후 내가 다른 드라마 나도 몇 번 도전했는데 좀 안 되더라.
어. 그리고 아, 지금 중도 하차하는 드라마가 너무 많아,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저는 또 지금 제인 카오에 대해서도 점점 정보를 수집 중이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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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은 기본적인 건 이제 제, 린 역할이 제인이고 아웃밤 역할이 카오인데 제인은 구십구 년생이고 이제 카오는 구십오 년생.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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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살 차이.
네 살 차이.
아유, 궁합도 안 보고.
아유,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
<laughs> 아, 예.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딱 좋다.
네.
그리고 제인은 아버지가 대만이어서 이제 태국 대만 이렇게 그래서 중국어도 잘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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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요.
중국에서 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전 걸그룹 출신.
맞아요. 음, 음, 음. 그쵸. 씨지. 음, 음, 그래서, 음,
음, 그리고 지엠 출신이고 그리고 어쨌든 그 넷플릭스 오리지널인 매드 유니콘으로 지금 굉장히 대중적으로도 많이 알려졌다고 해요.
음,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어쩐지 광고가 되게 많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어, 이제 중국에서 뭐 영화 찍고 뭐 이런 것도 많이 할 거라고 들었고.
음, 음, 음.
어.
그래서 제인도 중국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카오는 구십오 년생인데 그 태국 청 그러니까 하이틴 드라마 중에 굉장히 그 역사적인 드라마라고 할 수 있는 호르몬즈라는 그 시리즈 되게 많은 거기에 사실 비엘 서사가 처음으로 나와서 비엘 드라마라는 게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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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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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드라마에서 이 스프라이트라는 역할로 나와서 굉장히 주목을 받아서 그때 이제 십 대 때 엄청 빵 뜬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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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지금 인스타 천, 천만 팔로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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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삼 출신이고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프리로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음, 음, 음. 링링이랑 찍은 것도 있던데.
어, 어, 어쨌든.
응, 응, 응,
근데 서, 서로 둘 다 경력은 꽤 긴데 같이 드라마를 한 건 이번엔 처음이라 그랬고 그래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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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 전에 서로 알지도 못했던 건가?
그러니까 알, 이제 제이는 카오가 사실 워낙 유명하니까 당연히 자기는 알고 있었다 그랬고 그 인터뷰도 얼마 전에 나왔어요.
신분이 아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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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이 드라마 찍게 됐냐. 그랬을 때 카오는 자기가 갭덧이 어, 보고 어, 지엘 드라마 하고 싶다고 했었고 제인도 관심이 있었는데 이제 러브 디자인 제안 받았을 때 상대가 카오라는 거 알고 자기 대본도 안 보고 한다 그랬다.
응. 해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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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음, 음.
어, 그래서 둘이 또 귀여워요, 좀.
그니까.
또 카오가 얼마 전에 이제 제인 중국 가서 활동하니까 나 버리지 말라고 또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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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맞아. 아, 봤어, 봤어.
그러니까 버리면 안 돼, 제인아.
어, 어.
<laughs> 버리면 안 돼.
버리면 안 돼.
언니 버리고 가면 안 돼.
응, 응, 응.
중국에서 돌아와야 돼.
우리가 기다린다.
와야지. 아, 그럼, 그럼, 그럼.
음. 그래서 둘의 또 이런 또 둘이 아 내가 이런 말까지도 안 하려고 하는데 둘이 입술 합이 너무 좋아.
음, 음, 음. 네, 뭐야.
아 키스신이 아주 키스 키스신이 아주 맛깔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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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화였죠? 육 화. 아, 아,
나는 그 키스신 말고 사화인가 오화에서 그러니까 일본에서 했어 키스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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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야?
그래서 미쳤어. 아 그러니까 여기서 어 이미 했나?
아직 안 했어? 아, 이미 했어? 사화, 사화 말미인가 보다.
이미 이미 한 것 같아 그러면 어 어 사화 어 어 사화 사화 말 사, 사화 끝이다.
이게 지금 명통이니까. 아, 그치. 맞아. 이 직전이야. 이 직전이야. 어, 어, 오케이. 아, 감상하고 가겠습니다.
진짜 이 둘이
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잠깐만.
이 둘이 아주 입술 합이 미쳤어 진짜.
음, 어. 같이 셀카를 찍고,
그러니까 일대는 어쨌든 그 의뢰인 커플의 역할에 둘이 몰입해서 이제 역할극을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그러면서 누가 키스까지 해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음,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음. 그럼, 그럼. 애초에 역할극 이것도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아유, 어.
근데 막 역할극을 하면서 둘이 커플인 그러면서 이제 키스를 하는 거지.
음, 음, 음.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어.
심지어 봐. 린이 지금 이렇게 어깨를 땡기고 있어, 땡기고 있어.
그치. 지금 땡기고 있잖아. 어. 음.
아, 근데 가기는 또 언니가 갔네?
어, 언니가 갔네. 놀랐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온다, 온다. 받아준다, 받아준다.
저 눈 깜빡이는 것까지 봐.
응, 응.
너무 귀여워. 이제 가야지.
맘 먹어, 맘 먹으라고.
가, 간다, 간다. <laughs> 간다, 간다.
<laughs> 가긴 뭘까. 이래서 사람들이 자꾸 리액션 찍으라 그러는 거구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어. 아이, 길었네, 엄청. 장면이.
그래.
어.
나는 내가 이 장면이 나의 베스트야.
음, 음, 음.
이 키스신이 너무 예뻐.
비치며,
그러니까 너무 톤도 진짜 너무 부드러운 톤이잖아.
어. 그니까, 그니까.
지금 색감도 딱 좋아.
저 노란색.
어. 아, 진짜 얘네들이 입술 합이 너무 좋다. 입술 합이 너무 좋아.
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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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손 어디로 가지?
손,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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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땡기, 어. 음. 언니가 아주,
역시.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 지금 혀가 다
<laughs> 선생님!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아, 예.
이 키스신은 진짜 너무 좋아.
응, 응. 그러네.
음.
아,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여워.
어,
그리고 제인 입술이 좀 도톰한데 이렇게 먹어 이렇게.
응. 그니까. 얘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잖아.
<laughs> 네.
<laughs> 응.
그래서
아, 근데 카오 얼굴이 정말 내 스타일이야.
정성 미인이지.
어, 어, 그니까.
카오 얼굴이 정성 미인이지. 솔직히 나도 처음에는 카오가 나를 약간 이 제인 카오를 입덕시키는 포인트였는데 지금 제인이 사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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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근데 요즘 드라마들이 좀 그런 것 같아.
어, 한 명이 이렇게 입덕시키고 한 명이 이제 탈덕을 방지하는 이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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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약간
음.
링옴도 좀 그런 것 같고, 그리고 포이즌, 포이즈너스 러브도 그래.
아, 링옴도 그렇지. 오미가 막잖아. 어, 이게, 어, 결국 둘 다 좋은 거야.
둘 다 좋아. 그래서 결국에 둘 다 좋은 거야. 어, 어.
여기 제인 카오도 진짜 정확하게 딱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너무 좋아. 그러니까 계속 해야 된다.
어, 어.
이걸로 끝나면 안 돼.
아, 잘 봤습니다.
<laughs> 절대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요.
아, 아, 안 되지, 안 되지.
러브 디자인 후속 꼭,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음, 음. 그럼요, 그럼요.
우리들을 위해서라도 꼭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제 그럼 두 개 남은 거네.
음.
파라면 두 개 남은 건데.
오, 파라면 그치?
그럼 어쨌든 그 마일드의 어쨌든 그 이야기는 확실히 나오긴 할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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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도 이번에 그 사건도 본인은 모르는 사실 일이긴 해.
그치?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쨌든 아홉밥이 지금 오해를 하고 있으니까 이 건이 해결이 돼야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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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리고 지금 그 두 회사 간에 이제 사귀고 있는 이 서브 커플 있잖아요.
음, 음, 음.
이 커플이 어떻게 될지가, 어.
아, 그치. 진짜 배신자일지.
음. 아, 근데 그럼 너무 재미없지.
아니면 또 다른 배신, 어, 근데 그럼 또 다른 배신자가 과연 누구일지.
어. 음, 맞아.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러브 디자인, 러브 디자인, 제가 요즘 주변에 만난 사람들마다 러브 디자인 봐야 된다.
음.
러브 디자인 봤니?
보세요.
러브 디자인 봐야 된다.
보세요. 어. 믿어, 믿으세요. 우리 이렇게 섣불리 추천 안 하는 거 알지?
진짜 저희를 믿으셔야 됩니다.
아, 믿으셔야 합니다.
믿으시고 위티비 구독 갈겨.
어, 어.
<laughs>
그리고 러브 디자인 보고, 퀸덤도 보고 하면 되지.
어, 그치.
음.
지금 위티비에 그래도 볼 게 좀 있어요.
그럼.
한번 이렇게 구독해서 쫘라락 보면 돼.
그럼요. 아, 그, 음, 음, 음.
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를 믿고 러브 디자인 <laughs> 시작하셔라.
봐라. 봐라. 보라고 할 때 봐라.
보라고 할 때 봐라.
예, 지금입니다.
지금이다.
그리고 킨, 저거, 클레어벨도 봐라. 어, 네.
클레어벨은 우리가 다음에 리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화 보고 저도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 좋아. 네네네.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음.
<laughs> 또 만나.
안녕. 우리 왜 이렇게, <laughs> 우리 왜 이렇게 오래 얘기했어?
몰라, 너무 길게 했어. <laughs> 빨리 가야 된다 그랬는데.
어, 안녕.
안녕. <laughs>